자, 오늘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뒷목 잡을 준비하세요. 특히 우리 청년 자녀를 갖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네, 오늘 2시 9분에 나온 기사입니다. 윤석열 옥중 성탄 메시지를 냈습니다. 청년들은 우리 부부의 자녀, 우리 부부의 자녀. 야, 여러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와, 저 이거 보고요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소름이 돋았어요. 윤석열 성탄 일주일을 앞두고 성탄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윤석열 변호인인 배의철 변호사가요, 오늘 본인의 SNS에 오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65번째, 65세 65번째 생신, 청년들을 위해 옥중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탄 메시지를 전해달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윤석열 생일이랍니다. 65세 생일. 네, 뭐 축하 얘기는 안 합니다. 뭐 제가 축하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요. 자, 본인 생일이라고 거기다가 성탄 일주일 앞두고 메시지를 냈는데요. 여러분, 아 진짜 귀를 씻고 싶고요. 특히 정말 저는 이거 진짜 우리 청소년, 청년들을 두고 있는 부모들 입장에서는 이런 악담이 어디냐. 이게 이 크리스마스의 악담이지. 자, 윤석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저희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게는 자녀처럼 느껴진다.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 자녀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절박함이 제 모든 것을 내어놓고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유 중에 하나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성탄 메시지, 더군다나 청년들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자녀 같다고 얘기한 거, 이거 역대급 크리스마스 악담입니다. 악담도 이런 악담이 어디 있습니까? 예? 아니, 이런 악담 들으면요 정말 크리스마스 악몽 꿉니다. 크리스마스 악몽 꿔요. 아니, 정말 윤석열이 불특정 다수의 청년들을 향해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자녀 같다고요? 이런 망발이 어디 있습니까? 어? 아니, 본인이 저지른 불법계엄 내란과 관련돼서 핑계댈 게 없어서 이제 청년들 핑계대요? 청년팔이에요? 야, 진짜 하다 하다 별짓 다 하는 것. 아, 진짜 하다 하다 별짓 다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예. 제가 이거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여전히 망상에 사로잡혔다. 지금 구치소에 있는 지 꽤 됐습니다. 술 안 마십니다. 아직 알코올기가 안 빠졌나? 아직도 알코올 중독이 남아있는 건가? 지금 술주정 부리는 건가? 아니, 귀하딘 귀한 우리 청년들, 이런 아이들한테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자녀 같다고요? 야, 듣는 국민인 저도 지금 기함을 토할 지경인데 우리 청소년들 중에 이거 정말 소름 돋는 청소년들 꽤 많을 겁니다. 국민들 괴롭히는 것도요, 정도껏 해야 됩니다. 예, 악담도 정도껏 해야 돼요. 이 정도면요, 제가 보기에는요, 많이 아픕니다. 그냥 망상 정도가 아니라 치료가 시급한 게 아닌가. 저는 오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